따뜻한 봄이 온 것처럼 부동산도 따뜻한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처럼 요즘 부동산 최대의 화두, 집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집값 떨어지면 사는 게 맞는지에 대한 제 소견을 솔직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음. 그런데 집은 나오지 않고 이자만 올라가고 있잖아요. 심지어 물가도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 있기도 하고요.
알겠습니다. 미국은 주택시장의 사람들을 딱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자가냐 렌트냐.
안녕하세요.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의 케이티입니다.
케빈 킴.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촬영하니 기분도 좋고 코로나 바이러스도 거의 없어진 느낌인데 대표님은 어떠세요?
어, 저도 아주 좋은데요. 따뜻한 햇살, 시원한 바람, 정말 봄이 완전히 온 것 같습니다. 예전 코로나 이전 시대로 돌아간 느낌이에요.
네. 참 봄이 되면 부동산 매물도 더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어떤가요?
어, 예전에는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예측이 안 돼요.
음.
요즘도 매물이 없습니다. 부동산도 코로나 이전 시대로 돌아갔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요.
네. 따뜻한 봄이 온 것처럼 부동산도 따뜻한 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serious한 주제로 얘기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바로 오늘의 주제, 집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집값 떨어지면 사는 게 맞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 볼 텐데요. 대표님 준비되셨어요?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저 만나면 하는 질문, 앞으로의 집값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음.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처럼 요즘 부동산 최대의 화두, 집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집값 떨어지면 사는 게 맞는지에 대한 제 소견을 솔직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음. Wow, you seem so prepared. 정말 비장한 마음이신 것 같은데 대표님의 소신 발언 기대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케이티씨라면 내가 지금 집을 살 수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하고요. 지금 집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나중에 사시겠습니까?
음, 솔직히 어떻게든 전 지금이라도 사고 싶어요.
정답은 지금 필요하면 사고 나중에 필요하면 나중에 사고가 아니라 좀 더 정확한 답을 드려야겠죠?
네.
제가 부동산 십 년 넘게 하면서 요즘 마켓은 정말 오리무중입니다.
음.
한치 앞을 모르겠어요. 단 확실한 것은 최소 몇 개월은 가격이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과, 가격이 내려가려면 일단 매물이 좀 늘어나고요.
음.
이자가 올라가는 기본적인 상황이 뒷받침이 돼야 하는데 그럴 조짐도 아직은 없어요.
아, 그런데 집은 나오지 않고 이자만 올라가고 있잖아요. 심지어 물가도 하루가 다르게 올라가고 있기도 하고요.
어, 이제는 부동산 전문가 포스가 좀 느껴지는데요. <laughs> 그래서 저도 자신 있게 지금 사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운데 한 가지, 집값이 당장에 떨어지지 않을 거다라는 것과 이런 상황에서는 현금의 중요성이 부각이 많이 된다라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요즘 같은 상황에 어떤 분들은 집을 사는 것보다 현금을 더 보유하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부동산도 현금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Safety assets라고 늘 말씀하시잖아요.
어, 저는 이런 시기일수록 부동산이 현금과 같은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평생 월세로 살아야 하는 미국 시스템상에서는
It's okay, 대표님. 그냥 오늘은 속 시원하게 얘기해 주세요. Just say it. 우리도 좀 알아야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미국은 주택시장의 사람들을 딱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자가냐 렌트냐. 하나 더 나아가서 이런 시기에 자가로 사는 게 좋은가 아니면 상황을 지켜보면 렌트를 유지하는 게 좋은가.
음.
심지어 요즘 웬만한 어플리케이션 같은 거 보시면 자가인지 렌트인지를 적어놓게 해놨잖아요. 이런 데이터를 만드는 다 이유가 있거든요. 그리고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은 투자가 아니라 생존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음. 음, 맞아요. 저도 애플리케이션 작성할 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런 게 다 이유가 있겠네요.
그럼요. 내가 아무리 소득이 좋아도 자가인지 렌트인지 확실히 구분을 한다는 것이죠. 좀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음.
집값이 비싸던 싸던 집을 구입하면 대개는 모기지가 삼십 년으로 고정이 됩니다.
음.
예를 들어 매달 payment가 삼천 불이다 그러면 앞으로 삼십 년 동안 삼천 불을 쭉 내면 되는데 렌트로 살 경우에는 최소 몇 년 단위로 렌트를 계속 올려서 내야 되거든요.
음. 아, 저도 이와 비슷한 article를 읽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지난 이십 년 동안 집값 오르는 것보다 렌트가 더 많이 올랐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보니 렌트는 계속 오르니까 렌트로 계시는 분들은 점점 부담이 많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집값 떨어진다고 렌트비도 같이 떨어지지 않는다고.
음.
이 부분 꼭 생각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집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렌트가 매년 오르고 있기 때문에 아예 내 집을 마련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요?
어, 우리 조금 다르게 한번 접근해 볼게요.
음.
제가 지난번에 육십만 불 기준으로 집값이 십 퍼센트 내려가고 이자가 일 퍼센트 올라가면 매달 payment가 거의 차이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음.
그렇다면 내가 현금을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융자를 얼마나 받을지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고요. 지금 사는 게 유리한지 나중에 사는 게 유리한지를 좀 따져 보셔야 합니다.
음. 네.
현금 보유가 적으면 이자 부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집값이 떨어져도 이런 바이어 분들께는 별 도움이 안 되겠는데요. 반대로 집값 떨어지면 현금이 많은 분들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That's a good point. 제가 오늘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현금 보유가 내가 사고자 하는 집값의 삼십 퍼센트 미만인 분들이라면 집값 내리는 것보다 이자 올라가는 것을 더 많이 확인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꼭 생각해 보십시오.
음,
제가 너무 답답한 게 많은 분들이 down pay 삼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지 않으세요.
음.
결국 집값이 내려가도 이자 때문에 payment에는 변화가 거의 없는데 이것을 제가 그렇게 설명을 해드려도 좀
제가 한번 정리해 보자면 집값 떨어지는 것보다 나의 상황이 어떤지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막연히 집값 떨어지면 사야지 하는 게 아니라는 것. 정말 중요한 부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튜브 코멘트를 보니 어떤 분이 집값 떨어지면 property tax도 떨어지니 더 좋은 것 아닌가요? 라는 글이 있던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주 적절하게 얘기를 잘 해주셨어요. 아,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No! Wait, what? Oh man.
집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집값 떨어지면 사는 게 맞는지 일 편 많은 도움이 되셨습니까? 보다 효율적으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는 영상을 나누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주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의 시간을 소중히 생각하는 저희 케미 부동산 이야기팀은 여러분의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을 위해 늘 고민하고 있습니다. 질문과 좋은 제안이 있으시면 케빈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 유튜브 채널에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케미 부동산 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집 지금 사는 게 맞는지 아니면 집값 떨어지면 사는 게 맞는지 이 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